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가끔 그 방송을 보면 제목 그대로 세상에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쇠를 먹으며 사는 사람도 있고 주인과 듀엣으로 노래하는 앵무새도 있습니다. 그 프로를 볼 때면 참 세상에 별일도 많고 별별 사람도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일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선지자에게 하라고 하실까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하나님은 가장 먼저 토판에 예루살렘을 그리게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포위 공격하는 것처럼 철판으로 에워싸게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죠. 그런데 그 다음에 명령하시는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먼저 왼쪽으로 누워서 삼백구십 일을 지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오른쪽으로 누워서 사십 일을 지내게 합니다. 사백삼십 일을 꼼짝없이 누워서 지내게 하는 것이죠. 아픈 사람도 아니고 성한 사람이, 그것도 선지자가 그 오랜 기간 누워 지내라고 하니 아무리 선지자라고 해도 너무한 것이 아닌가요? 그 날들 동안 먹을 것을 지정하셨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음식물을 저울로 달아서 딱 정한 만큼만 먹게 했습니다. 물도 마찬가지죠. 살아있을 때 살아있지 않은 것처럼 지내라는 것입니다. 멸망을 앞둔 예루살렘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그야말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사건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음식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인분 불을 피워 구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분으로 불을 피울 수 있나요? 더구나 에스겔은 제사장이었습니다. 더러운 것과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할 수 없는데 인분으로 불을 피우라니요. 그야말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일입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일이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인분불에 떡을 구워 먹으라고 했을까요? 그만큼 이스라엘의 죄가 더럽고 추하고 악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에스겔이 어렵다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인분 대신 쇠똥으로 떡을 구울 것을 허락하시죠. 사실 쇠똥은 당시 불을 피우는 재료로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일을 명령하셨나요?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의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며 떨며 그 죄악 중에 쇠폐하리라.
에스겔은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유다 왕국은 아직 멸망당하지 않은 상황이었죠. 더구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을 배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뿐 아니라 에스겔을 통해서도 유다의 멸망을, 예루살렘 포위와 함락을 예언하게 하신 것이죠. 더구나 선지자가 아무리 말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자 이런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하나님 뜻을 전하게 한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에스겔은 무슨 죄입니까? 유다 백성들의 죄악과 완악함으로 인해 선지자만 고생하는 것이었죠. 하긴 호세아 같은 경우에는 결혼마저 자신의 뜻대로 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평생 아내 고멜 때문에 고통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에스겔을 보세요. 호세아도 보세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셔도 어떤 일을 행하라고 해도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그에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라도 순종하는 선지자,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보통 사람에게 세상에 이런 일에 나올 일은 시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살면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순종을 보여드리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은혜를 베푸실 겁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이런 일이에나 나올 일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그것조차도 순종하고 하나님 뜻에 따르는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니 우리도 살면서 내 뜻과 내 생각 다 갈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